얼굴이 막 번들번들해 보이고 막 볼터치 무거워 보이고 내 얼굴이 요새 되게 더워 보이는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제가 했던 메이크업 꼭 한번 따라해 보시길 추천드릴게요. 이번에 에스쁘아에서 선물로 새로 나온 프라이머를 보내주셨어요. 오일컷 프라이머랑 오일컷 픽서 두 개를 세트로 보내주셨는데 여름 대비해서 나온 제품들인 것 같더라고요. 이렇게 되게 깔끔한 용기 입구로 되어 있고 이렇게 완전 부드럽게 발리는 로션 제형이에요. 그래서 저는 그 특유의 뻑뻑하게 발리는 프라이머 질감이 너무 싫었는데 얘는 이게 정말 마음에 들더라고요. 이 정도? 양 조절은 그렇게 크게 안 해줘도 상관이 없더라고요. 저는 제가 제일 고민이 많이 되는 턱 그리고 코 위주로 발라줍니다. 이 컨실러를 뾰루지가 있는 부분과 턱에 붉은기가 있는 부분에 이렇게 발라줍니다. 저는 이렇게 좀 세세한 커버를 원할 때는 꼭 이렇게 브러쉬를 사용해줘요. 손으로 하면 손이 다 먹거나 마음대로 안 되는 경우가 많아서 한 겹을 발라줘보면서 감을 잡아야 됩니다. 무작정 두껍게 커버를 하는 것보다 다른 피부 부위들은 얇게 얇게 얹어주고 그 한 부위, 여드름 한 부위에만 커버력을 올려주는 게 여름에는 피부가 더 깨끗해 보일 수 있는 방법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말려주고 눈썹 그릴 부위랑 여기만 살짝 파우더 처리를 해줄게요. 눈썹은 지워지기 쉬우니까. 어반디케이 것도 잘 사용을 했었는데 어반디케이 걸 지금은 안 쓰는 이유는 저는 개인적으로 분사력이 좀 별로여서 안 쓰고 있어요. 제가 이중턱이 있기 때문에 턱 밑도 이거 이번에 미샤 쉐딩 사봤는데 2,000 얼마인데 색깔 잘 뽑았더라고요. 잘 사용해주고 있고 요것도 쿠모 브러쉬인데 제가 항상 코 쉐딩에 되게 집착하잖아요. 요 코끝 쉐딩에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. 저도 어떤 유튜버님이 코끝 쉐딩에 사용하시는 거 보고 궁금해서 사용해보게 됐는데 요 큰 훌렁훌렁한 요 브러쉬로 코 라인을 아이브로우를 어제 새로 샀어요. 이거 우드버리 제품인데 제가 하드 포뮬러를 써보지는 않았지만 하드 포뮬러랑 아주 유사하다고 하더라고요. 내 눈썹에 어떤 모양이 어울리는지도 갑자기 잘 모르겠고 어떤 제품이 좋은지도 갑자기 잘 모르겠고 갑자기 눈썹과의 약간의 수수께끼. 첫 사용감은 생각보다 발색이 좀 연해요. 이 제품이 자연스러운 눈썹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좀 추천하시는 제품이긴 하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가? 요 눈썹 끝에 쪽 발색이 너무 연한 느낌? 저는 꼬리 끝을 좀 그려줘야 되는 성격인데 하드 포뮬러도 그런 느낌인 건가? 하드 포뮬러를 써봐야 비교할 수 있겠다. 근데 너무 비싸. 눈썹에 그 정도 돈을 들인다는 건 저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일입니다. 아이 메이크업은 제가 요즘 엄청 좋아하는 조합인데 맥의 테테아 틴트랑 소프트 브라운, 이 조합이 저는 요새 너무 마음에 들게 잘 쓰고 있거든요. 그래서 우선 테테아 틴트를 베이스로 깔아줄게요. 이렇게 색깔 너무 예쁘죠? 웜톤들 약간 취향 저격 데일리 베이스랄까? 이렇게 베이스로 이거 하나만 깔아주고 사실 아이라인만 그려줘도 데일리 메이크업으로는 완성이긴 한데 저는 음영감을 좀 더 주는 걸 좋아해서, 그리고 눈을 다 떴을 때 이 베이스를 조금 더 이렇게 발라주면 저는 눈이 좀 더 확장돼 보이는 효과도 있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소프트 브라운 컬러로 음영을 줄게요. 베이스 정도의 좀 진한 음영 베이스 컬러 정도라서 음영을 줘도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아요. 이렇게 반으로 갈라서 양쪽을 봤을 때 약간 좀 더 눈이 진해진 느낌은 있는데 음영을 과하게 줬다 이런 느낌은 안 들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약간 이런 베이스인데 조금 진한 컬러들로 음영감을 주는 걸 되게 좋아해요. 점막을 먼저 채워줄 건데 저번에 점막 채우는 게 어렵다고 하시더라고요. 일단 제품을 한번 좀 초보자들이 사용하기 쉬운 제품으로 골라보시는 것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. 심이 얇은 제품이 안에 그리기가 저는 더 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사용한 것 중에 좋았던 게 프로웨이 청담의 그 슬림 젤 아이라이너. 그 좋았는데 그게 아마 가격대가 조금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싼 제품들 중에서는 제품이 머지에도 그 슬림 젤 아이라이너가 있어요. 걔도 되게 잘 썼었는데 여행 갔다가 잃어버렸어요. 그래서 여행지에서 급하게 산 제품이 요 미샤 스키니 아이라이너. 요것도 6,000 얼마 했던 것 같은데 심이 요렇게 얇고 생각보다 발색도 이 발색이 이렇게 되게 잘 돼요. 그래서 그리기도 되게 쉽고 좋았고 직접 가서 보신 다음에 더 맞는 제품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얘를 한 번에 이렇게 채운다는 느낌으로 시작을 하지 마시고 속눈썹 사이사이에 점을 찍어준다는 느낌으로 채우기 시작하면 되게 좋아요. 아침에 아이라인만 혼자 10분씩 그리고 맨날 지우고 막 동생한테 다시 그려달라 그러고 그랬었는데 이 꼬리 그릴 라인을 미리 잡아줄게요. 섀도우가 좀 더 잘 그려지거든요. 이렇게 라인을 잡으면서 이 위에 울퉁불퉁한 라인들을 섀도우로 풀어줍니다. 그러면 티가 안 나요, 제가 망한 게. 이 섀도우 선에 맞춰서 하니까 훨씬 쉬워요, 정말. 에뛰드는 약간 한국 여자들이 뭘 좋아하는지 되게 잘 파악을 하는 것 같아요. 왜냐면 이렇게 볼륨으로 나오면 화이버가 많아서 되게 더럽게 발리는 경우들이 있는데 얘는 그렇지가 않고 되게 얇게 발려요. 그래서 막 더럽게 발리는 애들만큼 볼륨감이 좋지는 않지만 기본적으로 한국 여자들은 깔끔하게 발리는 거를 워낙 좋아하잖아요. 이렇게. 그다음에 밑에 브라운 색상을 발라주면 블랙으로 발랐을 때보다는 좀 더 차분하고 청순한 분위기? 그런 느낌을 준다는 생각을 저는 좀 받아서 저는 여름에 하이라이팅을 하는 것도 좀 되게 답답해 보여서 코 하이라이팅도 밝은 톤의 컨실러로 대신해주겠습니다. 대신에 아까 했던 쉐딩을 벗어나지는 않게 그 안에서 오늘 약간 이런 웜톤스러운 메이크업에 어울리게 맥의 피치스, 이게 좀 진해서 사실 잘못 바르면 좀 더워 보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얘를 많이 이렇게 털어내고 발색이 워낙 잘 되는 애라 가볍게 나갈 시간이 급해져서 저는 이거 지금 부르주아의 허니무드인데 얘를 베이스로 깔아주는 걸 진짜 엄청 좋아해요. 어떤 립이든 약간 만능 베이스 느낌? 다 풀 립으로 얘를 발라주면 좀 답답해 보일 수 있는데 베이스를 연한 색으로 발라줘서 머리랑 이제 옷을 입고 오겠습니다. 저는 이제 머리도 앞머리 고데기를 좀 해주고 이런 청 원피스 이런 느낌의 좀 피부 표현을 얇고 가벼우면서 좀 뽀송하게 해주고 메이크업도 너무 과하지 않게 눈도 좀 가볍게 피부 표현도 가볍게 입술도 가볍게 이렇게 해줬더니 전체적으로 오늘 되게 가벼우면서 시원해 보이지 않나요? 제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. 우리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